야, 페이지 왜 나갔냐! 씨! 야, 본인 확인해야 된다. 야, 본인 확인해야 된다. 좆될 뻔했다. 잠깐만. 자, 인증 완료. 아, 삼십 초 남았어? 삼십 초? 오케이. 가자, 여러분들. 잡아보자, 이번에. 씨엘. 야, 씨엘 가는 거야. 야, 됐다. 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야, 페이지 나갔어! 야, 이 씨발년아, 왜 나갔냐, 페이지가! 야, 페이지 왜 나갔냐! 씨발년아! 야! 씨발! 야, 씨발년아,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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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 걸리지 말고 좀 넘어가라고! 야, 문제 발생했대! 왜 문제 발생, 어! 야, 잡았다! <laughs> 야, 잡았다! 야, 씨, 존나 힘들었다. 야, 나 페이지 나가가지고, 씨. 와.